최근에 아틀라스, 아틀라스라고 그러나요? 인공지능 로봇을 이제 노동 현장에 투입한다고 하니까 막 그 회사는 주가 올라가고 막 각광을 받는데 현장에서는 야, 저 로봇 들어오면 우리 일자리 없어지는데 저 로봇 설치를 막자 뭐 이런, 이런 운동을 하잖아요. 그 절박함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죠. 어, 암담하지 않겠어요? 결국 방법은 창업이죠. 오늘이 이제 국가 창업 시대, 창업을 국가가 책임지는, 또 고용보다는 이제는 창업으로 국가의 중심을 바꾸는 그 첫날이 되지 않을까, 그 대전환의 첫 출발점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인공지능 시대, 인간의 일자리를 위협받는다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해답으로 창업을 제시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이런 좋은 제도가 있으면 더 젊을 때 창업할 걸 그랬나요? <laughs> 네, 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이재명 대통령이 예를 들었듯이 이 현대 자동차가 이제 대주주인 보스턴 다이내믹스, 미국의 스타트업 말 그대로 창업을 한 거죠.
네.
근데 지금 말 그대로 그 가치가 수조 원에 달하는 어, 유니콘이 됐습니다. 그 이야기를 이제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주재 국가 창업시대 전략회의가 개최된 겁니다. 한국에 수많은 이제 실리콘밸리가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관계부처 스타트업 협단체 관계자 육십여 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재경부와 중기부 이제 정부 관계자들 참석해서 국가 창업시대의 정책 방향을 발표를 했는데 바로 여기서 예를 든 것이 이 현대자동차 그룹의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인공지능 로봇 아틀라스입니다. 대단합니다. 최근에는 한 어, 미국의 이 언론에서 여러 로봇들 중에서도 이 뭐 옵티머스, 테슬라의 옵티머스 그리고 중국의 샤오펑보다도 더 낫다 이런 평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음.
이재명 대통령은 어, 이렇게 될 경우에 이제 우리는 그만큼 뭐 이 로봇으로 전환되는 것에 대해서 일자리를 뺏길 수도 있다는 절박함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든 대응해야 되는 것인 거예요.
네.
흘러오는 수레를 막을 수는 없는 거 아니겠느냐.
음.
이재명 대통령은 고용보다는 창업, 국가 중심의 대개조, 대전환을 전제로 했습니다. K자형 어, 성장을 극복하기 위한 창업 중심 사회를 이제 전환해야 된다라는 것인데 청년 세대의 도전이 그동안 상당히 좀 부족했죠. 그러니까 실패하면은 말 그대로 일을 하기가 힘든 상황이었는데 어, 묘목 대신에 씨앗을 지원하겠다.
네.
창업 시작부터 어, 책임을 지고서 지원을 해주겠다.
음.
일자리는 찾는 것에서 만드는 것으로 창업이 이제 일자리 핵심 수단이 되는 겁니다. 청와대는 역사상 가장 적극적 새로운 창업 열풍에 시동을 걸겠다는 점도 분명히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창업 이후가 아니라 그 시작 단계부터 정부가 책임을 진다라는 건데 구체적으로는 모두의 창업 프로젝트입니다. 이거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재명 정부의 키워드를 여러분들이 하나는 모두, 하나는 실용으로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또 국민이 강조됩니다. 그래서 모두의 창업입니다. 프로젝트가 추진되는데 혁신 창업가를 오천 명 발굴하는 겁니다. 중기부는 누구나 도전하고 또 실패도 할 수 있다. 그 환경을 조성하겠다. 그런 어, 대표적인 곳이 미국의 실리콘밸리입니다. 오는 삼월에 이제 모두의 창업 오디션을 열어서 창업 인재를 지원하는데 방송으로도 만들어집니다. 모두의 창업 프로젝트를 보시면 테크 창업에 사천 명, 로컬 창업에 천 명. 이번에도 이제 지방이 강조되죠. 어, 지원금 이백만 원씩을 지원해서 제출 서류는 이제 간소화됩니다. 여기서 이제 천여, 천여 명이 이제 선발이 되는 것인데 모두의 창업 프로젝트는 보면 이제 십칠 개 시도별 예선을 거칩니다. 오 개 권역별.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는 오 극 삼 특 중에서 오 극이 되겠죠. 오 극, 오 개 권역별 본선 오디션을 치르게 되고 그렇게 되면 창업 루키 백 명을 선발하고 자금도 최대 일억 원을 지급하는데 최종 우승자 얼마 지급받을까요?
네. 얼마 정도 되나요?
십억 원입니다.
<gasps> 대단하네요.
십억 정도면 정말 제대로 한번 해볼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이게 그래서 정말 한국이라고 어, 보스턴 다이내믹스가 아니라 혜화동 다이내믹스 어, 나오지 말란 법이 없거든요.
어.
망원동 다이내믹스 얼마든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티비 프로그램을 제작을 해서 오백억 규모의 투자 펀드가 이제 조성이 되기 때문에 이 표현이 중요합니다. 예산 지원 철철 넘치게 해주겠다.
어.
정말 이제는요, 일자리를 기다릴 것이 아니라 창업을 해보는, 창업을 해야 되는 그런 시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최종 우승자 상금도 굉장히 크고 이게 또 방송으로 송출이 되면은 K-창업 열풍이 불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되는데요. 현장 반응은 어땠는지 보고 오겠습니다.
전국이 에이아이 도구를 활용해서 이 사업을 하고 창업 성장 모델을 가는데 단계별로 성장 사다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 지피유는 성능 가치 관점에서 가이드를 잡아서 이거를 이 창업 생태계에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셨던 체험학습이 되게 중요하고 또 도전해보고 실패해보는 경험이 중요하다. 이런 거를 제가 이번에 방학 때 창업 캠프 갔다 오면서 되게 많이 느꼈거든요. 고등학생들을 대상으로 한 창업 캠프의 확대를, 확대를 제안드립니다.
근데 아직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실패의 경험이 용인되는 어, 문화가 아니기 때문에 굿페일 제도라던가 굿페일 인증 이런 식으로 그들의 도전이 의미가, 의미가 없지 않았다.
국가 창업 시대 너무 좋은데 한 가지 걱정이 저희 직원들이 이거 듣고 다 창업하겠다 <laughs> 나가면은 어 일은 직원 다시 뽑아야 되나 <laughs> 약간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laughs> 저 걱정이 현실화되길 바랍니다. 아. 여러분도 그 출발을 함께하는 우리 첫 동지들이 됐으니까 함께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뛰어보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창업 열풍이 불어서 다 창업하겠다면 어떻게 하냐 이런 고민도 나왔고요. 이외에 현장 요구사항 어떤 게 나왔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특히 이제 에스엔에스상으로도 김가, 김가연 대표가 상당히 또 주목을 받고 있어요.
네.
스타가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재명 대통령도 강조를 했듯이 중요한 건 그거죠. 이런 의지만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지원, 지속적인 지원, 그리고 현장을 살피는 노력이 필요하다. 결국 이제 실용으로 귀결될 수 있을 텐데 정부는 초기 창업부터 지원해 주겠다가 바로 가장 큰 차별점입니다.
음.
처음에 창업을 할 때 저도 뭐 이제 나이가 들어서 창업을 해봤습니다만 처음이 막 어려워요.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저떻게 해야 될지 이걸 얻을 좀 노하우를 얻기 힘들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창업 성장 경로를 구축해서 재도전까지 이어지는 생태계를 강화하겠다.
음.
그러면 넘어져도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업계에서는 good fail, 그러니까 좋은 실패라는 거예요.
음.
good fail 인증 등 실패를 용인하는 사회로 가겠다.
네.
이재명 대통령은 실패는 전과 아니다. 범죄 아니다.
음.
도전하는 사회를 만들어 달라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지피유 관련 규제 해소 요청에 대해서는 어, 시스템 도입을 즉시 지시했습니다. 현장에서. 그래서 바로 가능할 것 같고요. 창업 캠프 때도 저도 이제 실제로 이 내용을 봤는데 상당히 인상적이더라고요. 고교생이 이제 요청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런 게 많아야 돼요. 창업 캠프 직접 한번 가서 고민도 해보고 다른 학생들도 어떻게 생각하는가. 대학을 가서도 바로 사 년 동안 취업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일, 이 학년 때부터 창업 준비를 할 수가 있거든요. 바로 그 이야기인데 어, 중소벤처기업부에서는 직접 설계를 해보겠다. 그 창업 캠프 우리가 좀 주도적으로 만들어가지고 한번 많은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공공데이터 개방, 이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디지털 댐을 만들어야 되는 것도 규제 특례, 재도전 투자 펀드도 추진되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은 뭐 더 필요하면 추경을 확보하자. 추경 확보해도 될 것이다. 어, 중소벤처기업부는 창업 확산을 돕겠다라고 그 지원 의사도 분명히 했습니다.